여러분이 건강식이라고 굳게 믿고 매일 아침 드시는 그 과일이 사실은 여러분의 생명을 위협하고 죽음을 부르는 과일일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건 시청자분들을 겁주기 위한 단순한 협박이 아닙니다. 이것은 데이터가 증명하고 있는 끔찍한 사실입니다. 여기 이천이십이 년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충격적인 통계 자료가 있습니다. 뇌혈관 질환, 즉 뇌졸중이나 뇌경색으로 병원을 찾은 환자 열 명 중 여덟 명이 육십 대부터 구십 대까지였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육십 대부터 구십 대 시니어분들의 친구분 다섯 분 중 네 분이, 아니 바로 나 자신이 그 뇌졸중의 위험에 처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끔찍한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육십 세 이후 우리 몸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와 같은 방식으로 음식을 먹으면, 특히 과일을 먹으면 몸이 버텨내질 못합니다. 혈당 조절 능력은 절반으로 떨어지고 간과 신장 기능은 매년 약해집니다. 이런 상황에서 몸에 좋겠지라며 무심코 먹은 그 가짜 건강과일 때문에 골든타임을 놓치고 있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십 년 경력의 건강 연구자로서 오늘 그 가짜 정보를 저격하고 시니어분들의 혈관을 망가뜨리는 진짜 위험한 과일의 정체를 데이터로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가짜 정보를 강조하냐면 바로 며칠 전 제게 도착한 육십구 세 김영숙님의 절박한 메일 한 통 때문입니다. 이분은 당뇨 전 단계를 진단받고 병원에서 앞으로 과일 조심하세요 라는 말만 들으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병원의 그 짧은 진료 시간에는 왜 조심해야 하는지, 어떤 과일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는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영숙님은 여기저기 건강정보를 찾아보셨고 몸에 좋다는 정보를 그대로 실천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아침밥 대신 간편하게 먹어라 는 말에 잘 익은 바나나 두세 개를 매일 아침 드신 겁니다. 밥보다 나을 거라는, 건강식일 거라는 굳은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 개월 뒤 이분은 당뇨 확진이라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영숙님은 메일에 피눈물처럼 이렇게 쓰셨습니다. 저는 정말 억울합니다. 밥까지 거르면서 남들보다 열심히 건강 챙긴 죄밖에 없는데 왜 저만 이런 벌을 받아야 합니까? 도대체 제가 뭘 잘못한 겁니까? 오늘 저는 모든 데이터를 동원해 육십구 세 김영숙님이 도대체 무엇에 배신당했는지, 그리고 왜 병원에서 그토록 간단한 답조차 들을 수 없었는지 낱낱이 밝혀내겠습니다. 지금부터 김영숙님을 배신한, 아니 어쩌면 여러분의 식탁 위에도 버젓이 올라와 있을 시니어 혈관 교란 사 대 주범을 공개합니다. 김영숙님을 배신한 첫 번째 주범은 바로 공복 혈당 시한폭탄입니다. 아침마다 간편하다는 이유로 드셨다는 그 잘 익은 바나나가 바로 그것입니다. 아마 김영숙님은 밥 대신이니 괜찮겠지, 오히려 밥보다 건강한 아침 식사라고 굳게 믿으셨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십 년 연구 데이터는 이것이 노년기에 접어든 분들께 얼마나 위험한 선택인지 명확히 보여줍니다.
바나나의 가장 무서운 함정은 바로 익은 정도, 즉 숙성도에 있습니다. 바나나가 익을수록 껍질에 검은 반점이 하나둘씩 많아질수록 그 안에 있던 몸에 좋은 저항성 전분이 전부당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잘 익은 바나나는 혈당 지수, 즉 음식이 혈당을 올리는 속도가 급격히 올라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거의 설탕물과 비슷한 속도로 혈당을 수직 상승시킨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검은 반점이 가득한 잘 익은 바나나 한 개는 우리가 먹는 쌀밥 삼분의 일 공기에 해당하는 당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상상해 보십시오. 췌장 기능이 이미 약해지기 시작한 부모님 세대가 하룻밤 내내 굶어 혈당을 애타게 기다리는 공복 상태에 이 설탕 폭탄 바나나 두세 개씩 먹었습니다. 우리 몸은 즉각적인 설탕 쇼크를 받습니다. 혈당이 이백 이상으로 미친 듯이 치솟게 됩니다. 이때 췌장은 불이 난 소방서처럼 이 혈당을 잡기 위해 인슐린을 쥐자듯이 뿜어냅니다. 이런 과정이 삼 개월 동안 매일 아침 반복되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김영숙님의 췌장이 과연 버텨낼 수 있었을까요? 결국 당뇨 확진이라는 끔찍한 결과로 이어진 것입니다. 병원에서는 과일 조심하세요 라고 포괄적으로 말은 하지만 바나나를 드실 거면 검은 반점 없는 덜 익은 걸로 드세요. 혹은 바나나만 드시지 말고 견과류랑 꼭 같이 드세요 라고는 말해주지 못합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짧은 진료 시간에 미처 다루지 못하는, 하지만 여러분의 생명에는 치명적인 디테일입니다. 만약 바나나를 정말 꼭 드셔야 한다면 절대 김영숙님처럼 단독으로 공복에 드시지 마십시오. 그것은 최악의 습관입니다. 반드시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 혹은 당분이 없는 그릭 요거트와 함께 드셔야 합니다. 그 안에 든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당의 흡수 속도를 안정적으로 늦춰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나나를 고르실 때는 달콤한 향이 나는 검은 반점이 많은 것은 오늘부터 피하시고 색이 노랗고 단단하며 양쪽 끝이 살짝 녹색을 띠는, 즉 덜 익은 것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거기엔 당 대신 오히려 혈당을 막아주는 저항성 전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 주범은 간을 속이는 과당 폭탄, 바로 망고입니다. 다행히 김영숙님은 바나나를 드셨지만 만약 이분이 건강식이라는 말에 속아 망고를 매일 드셨다면 저는 그 결과가 훨씬 더 끔찍했을 수 있다고 단언합니다. 많은 분들이 망고라고 하면 비타민이 풍부하고 피부에 좋은 고급 건강 과일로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십 년 연구 데이터로 본 부모님 세대들에게 망고는 건강식이 아니라 여러분의 간을 직접 공격하는 과당 폭탄입니다. 제가 왜 간을 속인다고까지 표현하는지 그 이유를, 즉 데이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바쁜 진료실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먹는 당에는 포도당과 과당이 있습니다. 밥에 든 포도당은 우리 몸의 모든 세포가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하지만 망고에 유독 풍부한 이 과당은 다릅니다. 과당은 오직 단 한 군데, 간에서만 처리됩니다. 자, 육십 세 이후 이미 노화하고 지쳐있는 간에 이 달콤한 과당 폭탄이 매일 쏟아져 들어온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간은 이 과당을 도저히 처리하지 못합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간은 이 처리 못한 과당을 백 퍼센트 지방으로 전환해서 간에 차곡차곡 쌓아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술 한 방울 마시지 않아도 생기는 지방간의 무서운 실체입니다. 혈당을 직접 올리지 않고 간을 속여서 뒤통수를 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최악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간식으로 드시는 냉동 망고나 말린 망고입니다. 이것들은 수분이 빠져 당분이 극도로 농축되어 있습니다. 특히 소화에 좋다는 말에 속아 식사 후에 달콤한 망고 디저트나 망고 주스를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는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이미 식사로 높아진 혈당 위에 간을 직접 때리는 과당 폭탄까지 들이붓는 것입니다. 그날 하루 혈당과 간 수치는 그야말로 최고치를 찍게 됩니다. 질병관리청에서도 당도 높은 열대과일을 주의하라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병원에서는 열대과일 조심하세요 한마디로 끝나지만 그 이면에 이런 무서운 데이터가 숨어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주범은 신장을 때리는 설탕 덩어리, 바로 포도입니다. 이것은 김영숙 님이 드신 것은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과일이니까 괜찮아라는 생각으로 무심코 집어드시는 과일입니다. 특히 포도의 가장 큰 문제는 얼마나 먹었는지도 모르게 계속 손이 간다는 것입니다. 텔레비전을 보면서 혹은 손님과 대화를 나누며 먹다 보면 한 송이를 다 먹는 것은 순식간입니다. 그런데 포도 한 송이는 박 반 공기에 해당하는 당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 유행하는 샤인머스캣은 정말 위험합니다. 당도가 십팔 브릭스를 넘습니다. 이건 과일이 아니라 연구자로서 볼 때 그냥 설탕물입니다. 하지만 포도에서 혈당보다 더 무서운 것은 바로 신장을 직접 공격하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입니다. 병원에서는 과일 조심하세요 한마디로 끝나지만 그 이면에 이런 무서운 데이터가 숨어 있는 겁니다. 제가 그 데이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젊을 때는 신장이 건강해서 이 옥살산을 소변으로 잘 배출해냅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 매년 신장 기능이 저하된 상태에서는 이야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 몸은 이 옥살산을 배출하지 못하고 옥살산은 몸속의 칼슘과 만나 결합해버립니다. 이것이 마치 유리조각 같은 날카로운 결정체, 즉 신장 결석이 되는 것입니다. 건강을 위해 먹은 포도가 오히려 옆구리에 칼로 찌르는 듯한 극심한 고통을 유발하고 응급실에 실려가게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포도보다 더 최악이 있습니다. 바로 건포도입니다. 건포도는 수분이 빠지는 동안 당분이 네 배 이상 농축됩니다. 건포도 한 줌을 먹는 것은 포도 두세 송이를 한 번에 먹는 것과 같습니다.
포도즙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과일을 짜서 주스로 만들면 혈관 건강에 필수적인 식이섬유는 모두 사라지고 당분만 남은 설탕물이 됩니다. 이것은 뇌졸중으로 가는 고속도로를 타는 것과 같습니다. 네 번째 주범은 설탕물에 절인 가짜 과일, 바로 통조림 파인애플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특히 고기를 먹은 후에 소화에 좋다는 인식 때문에 식사 후에 디저트로 이 통조림 파인애플을 자주 선택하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십 년 연구자로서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과일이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설탕 시럽에 절여진 가짜 과일이자 독입니다. 여러분이 통조림을 사실 때 딱 한 번만 뒤집어서 원재료명을 확인해 보십시오. 거기에 파인애플 다음으로 적혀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백설탕 혹은 더 무서운 액상 과당입니다. 여러분이 드시는 것은 파인애플 과육이 아니라 그 설탕물을 듬뿍 빨아들인 설탕 덩어리입니다. 그런데 소화에 좋다는 그 인식이 왜 가장 위험한 함정인지 아십니까? 바로 식사 후에 먹기 때문입니다. 식사를 마친 후에는 이미 우리 혈당이 높아져 있습니다. 그 불난 즙에 설탕 시럽이라는 기름을 또 붓는 것입니다. 그날 하루 혈당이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상승하게 됩니다. 질병관리청이 과일을 주스나 통조림 형태로 먹지 말라고 경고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섬유질은 모두 파괴되고 당분만 남은 과일의 형태만 흉내낸 가짜이기 때문입니다. 이 네 가지, 즉 공복 혈당 시한폭탄인 잘 익은 바나나, 간을 속이는 과당 폭탄인 망고, 신장을 때리는 설탕 덩어리인 포도, 그리고 설탕물에 절인 가짜 과일인 통조림 파인애플, 이것들이 바로 육십구 세 김영숙님처럼 건강을 챙기려다 오히려 혈관을 망가뜨린 시니어 혈관 교란 사 대 주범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김영숙님은 아침마다 드시던 그 공복 혈당 시한폭탄, 잘 익은 바나나 대신 도대체 무엇을 드셨어야 했을까요? 지금까지 시니어 혈관을 교란하는 네 가지 주범에 대해 들으시면서 어쩌면 그럼 도대체 먹을 수 있는 과일이 뭐야? 라면 절망하셨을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는 이십 년 연구 데이터와 대한민국 질병관리청의 공식 가이드라인에 기반한 진짜 생명과일 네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이 과일들은 단순한 건강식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압을 낮추며 뇌졸중의 가장 큰 원인인 혈전을 예방하는 강력한 효과가 입증된 김영숙님을 위한 데이터 솔루션이자 기적의 과일들입니다. 첫 번째 기적의 과일은 혈관 탄력제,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이 작고 예쁜 과일 안에 여러분의 혈관을 구할 얼마나 엄청난 힘이 숨어 있는지 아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아주 특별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안토시아닌이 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병원에서는 그냥 항산화에 좋아요 라고 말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십 년 연구자의 데이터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안토시아닌은 여러분의 혈관 탄력성을 직접 개선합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혈관이 마치 오래된 고무줄처럼 딱딱하게 굳어집니다. 탄력을 잃고 툭 끊어지기 쉬운 상태가 되죠. 이것이 바로 뇌출혈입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이 딱딱해진 혈관을 다시 탱탱하고 유연한 고무줄처럼 젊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결과 혈압이 안정되고 혈류가 원활해지며 피가 더 부드럽게 흐르게 됩니다. 이것은 제 주장이 아닙니다. 세계 최고의 의학자들이 증명한 사실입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교에서 진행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뇌졸중 위험이 무려 삼십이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삼십이 퍼센트라는 수치는 단순한 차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엄청난 변화입니다. 또한 블루베리의 또 다른 엄청난 장점은 당도가 낮다는 것입니다. 평균 당도가 십 퍼센트 수준으로 앞서 말씀드린 과당폭탄 망고나 설탕 덩어리 포도 같은 고당도 과일에 비해 훨씬 낮습니다. 그래서 국내 대한당뇨병학회에서도 블루베리는 혈당 부담이 적어 당뇨병 환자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도 비교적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다고 권장하는 고마운 과일입니다. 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냉동 블루베리도 생과일과 거의 동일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냉동 과정에서 세포벽이 깨지면서 안토시아닌이 우리 몸에 더 잘 흡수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냉동실에 보관해두면 사계절 내내 저렴하게 드실 수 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섭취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침 식사에 블루베리 반 컵 정도를 곁들이면 됩니다. 당분이 없는 그릭 요거트나 오트밀에 섞어 드시면 앞서 말한 공복 혈당 시한폭탄 바나나와는 비교도 안 되는 완벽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블루베리는 작지만 여러분의 혈관을 지켜주는 자연의 명약입니다. 두 번째 기적의 과일은 혈관 청소부, 바로 사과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늘 썸네일을 보고 사과가 혹시 죽음을 부르는 과일이 아닐까, 정말 먹으면 안 되는 것이 아닐까 걱정하셨을 겁니다. 이십 년 연구자로서 오늘 이 가짜 정보부터 명확히 바로 잡고 가겠습니다. 사과는 뇌졸중을 막는 기적의 과일입니다. 이것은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네덜란드에서 이만 명을 대상으로 십 년간 추적 관찰한 진짜 데이터가 있습니다. 놀랍게도 사과처럼 속살이 흰 과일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뇌졸중 위험이 무려 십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하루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유명한 서양 속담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이 말은 단순한 속담이 아니라 백 퍼센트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왜 그럴까요? 병원에서는 그냥 사과 좋아요 라고 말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그 데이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과에는 특히 그 껍질에는 퀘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물질이 혈관 속 염증을 억제하고 혈관 내벽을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또한 사과 속에 풍부한 수용성 식이섬유, 바로 펙틴이라는 성분은 우리 몸의 나쁜 콜레스테롤, 즉 엘디엘을 자석처럼 흡착시켜서 대변으로 배출시키는 놀라운 역할을 합니다. 미국 오하이오 주립대학교 연구팀의 보고에 따르면 중년 성인들이 단지 사 주 동안 매일 사과 한 개씩을 섭취했더니 혈관을 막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이십삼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사과의 가장 큰 장점은 혈당지수, 즉 지아이 지수가 매우 낮다는 것입니다. 사과의 혈당지수는 약 삼십육 정도로 혈당을 매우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비교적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의사 선생님이 시간상 미처 설명해주지 못하는 가장 중요한 팁을 드립니다. 사과를 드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반드시 껍질째 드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퀘르세틴을 포함한 모든 영양소는 과육이 아니라 바로 껍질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껍질을 벗겨내는 순간 그 효능의 절반 이상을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반대로 사과를 갈아서 주스로 마시는 것은 절대 권장하지 않습니다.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이 모두 파괴되고 당분만 남아 혈당을 올릴 수 있습니다. 사과는 반드시 껍질째 깨끗하게 씻어서 천천히 씹어서 드십시오.
세 번째 기적의 과일은 천연 혈전 용해제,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가 과일인지 채소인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지만 식물학적으로는 엄연한 과일입니다. 그리고 육십 세 이후 여러분의 뇌혈관을 구할 수 있는 붉은 보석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을 노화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것은 물론 뇌졸중의 가장 직접적인 원인인 혈전 생성을 억제하고 혈액을 맑게 만들어줍니다. 병원에서는 간단히 토마토 드세요 라고 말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이십 년 연구자로서 그 데이터를 설명해 드립니다. 여러분의 혈관이 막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 안에 피떡, 즉 혈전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라이코펜은 이 혈전이 형성되는 것 자체를 막아주는 강력한 방패 역할을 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혈류가 원활해지고 혈관이 깨끗하게 유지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정말 천만 원짜리 비밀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병원 삼 분 진료에서는 시간상 절대 알려주지 못하는, 하지만 여러분의 생명을 좌우할 수 있는 팁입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익혀서, 특히 기름에 볶아서 섭취할 경우 이 라이코펜의 체내 흡수율이 두 배에서 다섯 배까지 폭발적으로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열을 가하면 토마토의 단단한 세포벽이 무너져 그 안에 갇혀있던 라이코펜이 밖으로 흘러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토마토 소스나 토마토 스튜, 그리고 제가 가장 추천하는 아침 식사인 토마토 달걀 볶음으로 드시는 것이 생토마토를 그냥 먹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토마토의 놀라운 효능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토마토에는 칼륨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칼륨은 우리 몸속에 쌓여 혈압을 올리는 주범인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짜게 먹는 식습관 때문에 고혈압 환자가 많은 우리나라 시니어분들에게는 토마토가 혈압을 낮추는 최고의 천연 약인 셈입니다. 다만 더 최악이 있습니다. 시중에서 파는 토마토 주스나 케첩은 절대 안 됩니다. 그것들은 대부분 실제 과즙은 얼마 들어있지 않고 설탕과 나트륨이 범벅이 되어 오히려 혈관에 독이 됩니다. 네 번째 기적의 과일은 당분 제로의 착한 지방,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여러분, 아보카도가 사실은 과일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겉모습은 채소 같지만 식물학적으로는 엄연히 과일입니다. 그리고 아보카도는 여러분의 식탁에 꼭 올라야 할 과일 중에서도 매우 특별한 슈퍼푸드입니다. 왜일까요? 대부분의 과일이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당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보카도는 과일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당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당뇨병 환자도 혈당 걱정 없이 마음껏 먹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유일한 과일입니다. 대신 아보카도에는 당이 아닌 좋은 지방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부르는 건강한 지방이죠. 병원에서는 좋은 지방 드세요 라고 말하지만 저는 이십 년 연구자로서 이 좋은 지방이 우리의 혈관에서 무슨 데이터를 만들어내는지 설명해 드립니다. 이 좋은 지방은 우리 혈관을 망가뜨리는 나쁜 콜레스테롤, 즉 엘디엘 수치는 강력하게 낮추고 반대로 혈관을 청소하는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 수치는 높여주는 놀라운 역할을 합니다. 혈관에 낀 기름때를 깨끗이 닦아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그 짧은 진료 시간에 미처 짚어주지 못하는 아보카도의 또 다른 비밀은 바로 칼륨입니다. 우리가 앞서 공복혈당 시한폭탄이라고 저격했던 그 잘 익은 바나나보다 칼륨이 무려 두 배 이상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칼륨이 우리 몸의 나트륨을 배출시켜 뇌졸중의 가장 큰 적인 중 하나인 고혈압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보카도는 당이 거의 없지만 혈관을 지키는 좋은 지방과 영양은 가득한 진정한 혈관의 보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침 식사 때 샐러드에 반 개 정도 썰어 넣으면 식감도 좋고 영양도 풍부해집니다. 또는 잘 으깨서 통밀 토스트에 발라 드셔도 훌륭합니다. 다만 여기서 병원의 삼 분 진료가 놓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심장 문제로 와파린 같은 혈액 항고제를 복용 중인 분이라면 아보카도 섭취 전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아보카도의 풍부한 비타민 K 성분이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블루베리, 사과, 토마토, 그리고 아보카도. 이 네 가지가 바로 여러분의 뇌졸중을 막고 육십구 세 김영숙 님이 드셔야 했던 진짜 기적의 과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네 가지 기적의 과일, 블루베리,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를 어떻게 하루 식단 속에 자연스럽게 포함시킬 수 있는지 육십구 세 김영숙님을 위한 궁극의 뇌혈관 보호 루틴을 이십 년 연구자의 데이터로서 정리해드립니다. 만약 여러분이 육십구 세 김영숙님처럼 무엇을 먹어야 할지 막막한 상태라면 내일 아침부터 딱 이렇게만 따라해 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시면 식사 삼십 분 전에 사과 한 개를 껍질째 깨끗이 씻어서 드십시오. 이것이 위장을 보호하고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막는 첫 번째 방패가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 중에는 방금 말씀드린 토마토 달걀 볶음과 아보카도 반 개를 샐러드로 곁들여 드세요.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아보카도의 좋은 지방이 만나 흡수율을 극대화시키는 그야말로 과학적인 식단입니다. 식사가 끝난 후에는 디저트로 블루베리 반 컵을 당분이 없는 그릭 요거트에 섞어 드시면 완벽합니다. 만약 육십구 세 김영숙님께서 매일 아침 드시던 그 공복 혈당 시한폭탄, 잘 익은 바나나 대신 방금 제가 알려드린 이 아침 루틴을 실천하셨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삼 개월 뒤 당뇨 확진이라는 절망적인 통보가 아니라 혈당 수치 안정이라는 혹은 정상 혈당이라는 기적을 맞이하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완벽한 루틴을 실천하시더라도 이것 하나 모르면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습니다. 시니어분들이 과일을 드실 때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생명과도 같은 과일 섭취 삼 대 황금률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그 짧은 진료 시간에는 미처 다 짚어주지 못하는 어떻게 먹느냐에 대한 핵심 데이터입니다. 황금률 첫째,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과일을 주스로 갈아 마시지 마십시오. 많은 분들이 갈아 마시면 흡수가 잘 된다는 가짜 정보에 속으십니다. 이십 년 연구자로서 단호히 말씀드립니다. 과일을 믹서기에 넣고 가는 순간 그것은 건강 주스가 아니라 설탕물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 과정에서 뇌졸중과 당뇨를 막아주는 가장 중요한 성분인 식이섬유가 모두 파괴되기 때문입니다. 식이섬유라는 브레이크가 사라진 당분은 우리 혈관에 그대로 흡수되어 혈당을 폭발시킵니다. 대한민국 질병관리청이 공식적으로 당뇨병 환자는 주스 형태를 피하라고 경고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건강즙, 과일청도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황금률 둘째, 아침 식전 삼십 분 사과를 제외하고는 과일을 절대 공복에 단독으로 드시지 마십시오. 이것이 바로 육십구 세 김영숙님이 저질렀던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공복에 잘 익은 바나나만 드셨던 건 말입니다. 하룻밤 굶주린 우리 몸에 당분만 가득한 과일이 들어오면 혈당은 그야말로 수직으로 치솟습니다. 과일은 반드시 식사와 함께 섭취하거나 식사 후 두세 시간이 지난 뒤 간식으로 드셔야 혈당이 천천히 오릅니다.
황금률 셋째, 아무리 좋은 기적의 과일이라도 적당량이 중요합니다. 병원에서는 적당히 드세요라고 두루뭉술하게 말하지만 데이터 탐정은 그 적당량의 기준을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질병관리청과 대한당뇨병학회에서는 과일 섭취를 하루 일, 이 회로 제한합니다. 그 일 회의 양이 얼마일까요? 바로 종이컵 기준으로 반컵에서 한 컵 분량입니다. 예를 들어 사과는 삼분의 일 개, 우리가 앞서 저격했던 바나나는 이분의 일 개가 일 회 적정량입니다. 김영숙님은 그 두세 배를 공복에 매일 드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쁜 진료실에서 놓치는, 하지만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진짜 데이터입니다. 오늘 당장 여러분의 혈관을 망가뜨리는 공복 혈당 시한폭탄, 잘 익은 바나나, 간을 속이는 과당 폭탄인 망고, 그리고 신장을 때리는 설탕 덩어리인 포도, 그리고 설탕물에 절인 가짜 과일인 통조림 파인애플은 식탁에서 치워주십시오. 그리고 그 빈자리에 오늘 제가 데이터로 증명해드린 뇌졸중을 막는 기적의 과일, 혈관 탄력제 블루베리, 혈관 청소부 사과, 천연 혈전 용해제 토마토, 당분 제로 착한 지방 아보카도를 채워 넣어 주십시오. 육십구 세 김영숙님처럼 건강을 챙기려다 오히려 건강 정보에 억울하게 배신당하는 분이 이 땅에 더는 없도록 오늘 제가 이십 년 연구 데이터를 총동원해 알려드린 이 진짜 정보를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가족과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누른 그 공유 버튼 하나가 어쩌면 뇌졸중의 위험에 있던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